수삼님 방송보다 여기까지 왔는데 매우 아름다우신데 왜 오크추장이 나가요? 자, 이거는 또 스토리가 있거든요. 자, 채널명이 왜 오크추장 누나인가? 왜 오크추장 누나인가? 자, 들어가 볼게요. 8년 전에 리니지M이 오픈했잖아요. 동생이랑 이제 다 커서 각자의 삶을 살다가 둘 다 게임을 좋아하는데 전화가 왔어요. 누나, 게임 같이 안 할래? 그래서 왜? 했더니 리니지 M이 모바일로 오픈을 했어! 해가지고 아, 그 리니지는 해야지. 왜냐면 약간 살짝 TMI로 하자면은 초딩 때부터 동생이랑 PC방 다니면서 스타크래프트랑 리니지 이런 걸 했거든요. 포트리스 뭐 이런 거 다 했어. 할 수 있는 게임은 맨날 다 했어. PC방 가가지고. 그러다가 이제 리니지를 한 번 했었는데 그 리니지 소리가 너무 좋은 거야. BGM이. 그래가지고 막 그 알죠? PC방 사장들 앞에 동전 꼽아놓고서 맨 앞자리는 PC방 사장 자리잖아. 고정자리. 너무 하고 싶은 거야. 그 해골 때리는 소리가 좋아서 하다가 엄마한테 끄댕이 잡혀서 끌려가고 그랬거든요. 끌려가고 이랬어. 근데 그때의 추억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 동네에 여자친구들이랑 안 놀고 남자들이랑 놀았거든요. 남자들이 할 수 있는 거는 다 했어. 그래가지고 어쨌든 그 추억이 있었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각자의 삶을 사는데 이제 하자 했지. 그냥 해보고 싶었던 거야. 해골 소리 그 깍깍 하는 거 있잖아요. 파밍하는 두둑 소리 나는 그게 좋아가지고 했어요. 이해도가 없이 했어. 그 막 그 있지. 아저씨들이 막 템 주고 야 따라와봐 하면서 막 사냥시켜주고 하다가 한 며칠 하다 엄마한테 끄댕이 잡히고 그만뒀어. 그렇게 해가지고서 시간이 흘렀는데 한다. 그래서 모바일을 하자 해서 깔았죠. 깔아가지고 이제 저는 오픈을 한 며칠 하고서 들어갔어요. 그런데 같이 하자. 그냥 해보기만 해 해서 너 몇 섭인데? 이러니까 대포 4섭이야. 한 거예요. 아, 그래서 야 그러면은 씨 제가 스타일이 닉 같은 거 이쁘게 하는 거 극혐하거든요. 뭐 무슨 공주, 뭐 핑크레이디 이딴 거 진짜 그냥 깨 부시고 싶거든. 그래가지고 야 뭐하지 뭐하지 나 뭐하지 했는데 너 닉 뭐야? 나? 오크추장인데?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 그래? 그러면 별거 없이 그냥 나는 네 누나니까 오크추장 누나 할게 해서 했지. 이렇게 해서 대포 4에 들어가가지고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또 역사가 이뤄지지. 여기로 가면은 내 채널의 탄생이 다 나옵니다. 오크추장 누나 할게! 하고 들어가서 종일 진짜 외창하고 희귀로 라인 들어가서 놀고. 근데 여기서 만난 사람이 누구냐? 빅보스야. 빅보스가 그 당시 초이스거든요. 그 리넴 최초 80 찍은 사람. 그때 보스 오빠를 만나가지고 인연이 돼서 지금까지 인연이 되어가지고 왔습니다. 그렇게 돼가지고 그때 닉으로 활동을 많이 했어가지고 하여튼 뭐 서버에서 했던 사람들을 다 만나서 게임을 해봤어요. 요때 하고 한참 하다가 여기서 이제 과금을 좀 많이 했다가 쉬다가 오크추장 닉이 이제 다들 기억하는 닉이라서 요걸로 유튜브 보스 오빠 방송도 가고 하다가 기회가 돼서 보스 오빠가 먼저 권유도 했어요. 방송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떠냐. 이제 그때 당시 8년 당시면 또 20대잖아. 막 보스 오빠한테도 까불고 맨날 입 털고 막 하니까 미친년 같으니까 한번 해봐라. 먹힐 것 같다. 이런 취지로 한번 추천을 해준 게 아닌가 싶어요. 어쨌든 그렇게 돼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채널명을 뭐로 하지 했거든요. 그래서 뭐 쭈누, 추누 이렇게 불러요. 친한 사람들은. 근데 말했다시피 오크추장 누나만큼의 임팩트는 없어. 그래서 됐습니다. 그냥 물어봤을 뿐인데 사람 붙잡고 올리사형한테 안 듣고 싶은 것까지 그냥 역사를 말하죠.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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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했는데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너무 웃기네요.
<laughs>
생긴 거랑 다르게 사내다운 분이셨군요.
네, 저는 주제를 던져놓으면 사람 붙잡고서 TMI를 많이 시전하거든요. 그래서 역사가 이렇게 됐다. 그래서 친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한다. 그래서 오추누, 쭈누, 추누 이렇게 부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친하게 이제 게임 오래 한 사람들은 추누라고 불러요. 추누. 그래서 이렇게 됐다. 채널명이. 매번 오추누 오추누 해가지고, 그쵸. 저를 이제 좀 알기 시작하고 오래 보거나 이제 제 방송을 보기 시작한 분들은 오추누라고 해요. 오크추장 누나라고 부르기 나도 가끔 힘들어. 그리고 <laughs> 보시면은 제 뱀피르 행사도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채널명이 뭐냐고 물어보는데 내가 당당하게 지어놓고도 좀 웃긴 거야. 그런데 좀 웃긴 게 거기서도 TMI가 아나운서는 정말 아나운서라고 생각한 게 제 닉을 부를 때도 프로페셔널하게 부르더라고요.
그 이슬림이었나? 그 아나운서분 있잖아. 그분 이렇게 막 진행하고 할 때 진짜 아무렇지도 않게 또박또박 그 딕션을 깔아가지고 불러주는데, 야, 프로는 프로다. 개웃기다고요. 그때 막 이렇게 적거든요, 명단을. 아, 누구시죠? 막 이렇게 채널 어떻게 되세요? 하는데 막 이렇게 눈치 보다가 오크추장 누나요. 이러고서는 가거든요. 아니, 그래서 나 그래도 채널을 홍보해야 되니까 지금까지도 지인들이 제 채널이 뭔지 잘 모르거든요. 닉을 말하기가 좀 민망한 거야. 내가 이렇게 당당하게 지어놨는데 너 근데 닉이 왜 그래? 이러면 또 설명을 해야 되잖아. 이제 행사장을 가가지고 나도 이제 게임을 체험해본다고 팀을 나눴어요. 팀을 나눠가지고 빅보스 팀, 불도그 팀을 했거든요. 나 불도그 팀이었는데 불도그 팀 해가지고 우레님, 아이엠 소리님, 재범 군주 이러고 내 거 딱 있는데 딱 1초가 약간 멍타더니 오크추장 누나 이렇게 부르는 거야. <laughs> 호명돼가지고 또 인나서 가야 되는데 제가 또 I거든요, MBTI가. 거기서 또 창피한 거야. 뭔가 오크추장 누나 하고서 뭔데 이러고 쳐다보는 그 시선이 무서운 거야. 그래서 바로 후다닥 가가지고 앉아가지고 혼자 하고 있고 게임. 근데 진짜 아나운서는 아나운서야. 진짜 눈 하나 깍장하고 딕션이 아무렇지도 않게 있는데 나는 웃긴 거야. 그 맨 앞줄에서. 까리티비, 아이엠소리, 빅보스, 불도그, 오크추장 누나 이렇게 부르는데, 아, 씨. 인스타도 <laughs> 자랑은 하고 싶은 거야. 나는 이 정도 이제 해가지고 나 이렇게 체험도 했다. 나 그리고 지금 열혈강 광고 이거 한다. 게임도 하고 있다 하고 싶은데 겁나 웃긴 게 뭔지 알아요? <laughs> 자랑은 해야 되는데 채널은 다 올리지를 못하겠는 거야. 그래서 너 또 채널은 놓고서 그 채널 명은 또 지워서 올렸습니다. 소심해가지고. 물어보는 사람들한테만 알려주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친한 사람들만 인스타 팔로우 했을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지금 조금 약간 후회는 해요. 그러니까 약간 미련은 없는데 그냥 쭈너로 할 걸 그랬나. 동생이 이제 야 근데 진짜 너 나중 생각해서 쭈너로 만들지 그러냐 이렇게 했었는데 고집 겁나 부렸거든. 내가 또 고집이 나름 있어요. 나름은 아 싫어 오크추장 누나 할 거야 이게 뭐 어때서 이랬거든. 근데 그 뭐 어때서가 이제 약간 불리기 시작하니까 민망한 거야. 닉이 촥촥 달라붙는 게 잘 지은 것 같다고요? 임팩트는 있어서 어디 가서 잊혀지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게임을 같이 오래 했던 사람들은 이제 오춘우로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오춘우 오춘우 하니까는 안 잊어먹어요. 닉이 이러니까는. 그리고 이제 추다가 지금 채팅을 치고 있잖아. 추다 자체는 게임을 진짜 잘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기억하고 나는 누나로서의 그 외창 있지. 이거 막 입 털고 하는 걸로 유명해가지고 절대 안 잊어먹더라고. 우리 남매를.
예, 그 맛으로 게임을 하죠. 동생이랑 게임을 하면서도 나이 40 다 돼가는데도 둘이 맨날 게임 가지고도 싸우거든요. 가끔 현타는 와. 아씨, 이거 나이 먹고도 일어나 싶은데 항상 하는 말이 우리는 60대 돼도 이러고 있을 것 같으니까 받아들이고 그냥 하자. 그러고서 이제 그냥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사실 처음 네 이름 들었을 때 오크추장 누나라고 해서 못생겼을 줄 알았다고요? 이러니까 봐봐. 이런 호섭령들이 있잖아. 조심해야 돼. 어? 호섭령들. 그거 있잖아요. 유튜브에도 나는 사랑스러운 민키 이렇게 해놓고 오빠 이쪽으로 좌표 찍으시겠어요? 하고서 막 디코 하고 있잖아. 배그 같은 데서. 그런 애들 다 못생겼다고! 오타쿠라고! 쿵쾅이라고! 쿵쾅쿵쾅이라고! 심장을 쿵쾅쿵쾅 하는 게 아니라 땅을 쿵쾅쿵쾅 움직인다고! 닉에서 그렇게 판가름하시면 안 돼요. 인터넷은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 막 핑크공주 이런 애들 있지. 알고 보면은 남자라고. 이거 지금 경험담 나오죠? 서든어택 할 때 많이 당했습니다. 핑크공주 이런 애들 있잖아. 찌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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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크쉐이크 막 이런 애들 있잖아. 봐봐요. 막 지금 나 이렇게 막 하잖아. 근데 <clears throat> 저는 제 목소리가 싫은데 오빠들 안녕하세요 막 이러잖아요. 오빠들 안녕하세요. 아, 저 지금 어디 왔는데 저 도와주실 수 없으신가요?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이런 거에 현혹돼가지고 우리 찐이 뭐 필요해? 이런 거 하지 말라고. 디스코드에서 목소리는 그렇게 예쁠 수, 그냥 이런 애들이 또 다르다고. 반전이 있다고. 그러니까 사람은 뜯어보고 내면까지 볼 때까지 모릅니다. 예? 아, 막 이렇게 막, 여캠인데 막 이뻤어. 이뻐가지고까지 꼬셨어. 꼬셔서 갔어. 갔는데 거기에 뭐가 달려있을지 어떻게 알아? 요즘엔 구별도 안 돼. 젠더들이 하도 이뻐가지고. 진짜 젠더들은 있잖아요. 생긴 것도 너무 예뻐가지고 구별이 안 간다고. 우리 찐이는 15강 이존 이무기가 필요해요. 저 그런 거 절대 못하거든요. 진짜. 그 동생이 그냥 하루는 진짜 그러더라. 붙잡고 야 그냥 남들이 하는 것처럼 좀 여성여성하게 좀 해보래. 그냥 형들한테 부탁도 좀 해보래. 뭔 부탁을 하냐고. 씨부랄 그 리니지도 있잖아요. 나는 랭킹 같은 거 신경 안 쓰고 들이대거든? 그냥 가 들이대.
게임에서 여자 남자가 어딨어, 이 씨부랄 거. 하지마 그런 거. 혹시라도 보고 있는데 막 여우짓 하는 애들 있지? 그거 나 판독기야. 진짜 하지마. 어? 나 오빠 막 이러면서 아, 아니요 이러고서는 이제 PC방 가가지고 아 저기 그 짜장면 하나 주시겠어요? 이러고서는 뭐 짜파게티 부룩 하고 있고 막 이런다고. 아, 내 말이 틀려 안 틀려? 다 경험해봤을 거 아니야. 막 목소리만 듣고 사진 뽀샵해가지고 막 이렇게 찍어있어. 턱 여기 다 날려있어. 여기 가려야 되거든. 아, 턱 다 날려있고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있어. 만났어. 만났는데 막 나보다 더 맞게 생겼어. 그런 참사를 당하지 말라고요. 안경 낀 게 더 이쁘다고요? 바로 껴버립니다. 저 피드백이 잘 되는 방송이거든요. <clears throat> 여튼 열혈강호도 혹시 모르니 그 결혼 시스템이 열리거나 여기서 또 다르게 이렇게 나오게 되면 당하지들 마시고 그냥 확인된 바에서 하세요. 그 또 게임도 사람이 만나는 곳이라서 게임에서도 사랑이 피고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조심해라 약간 이런 거죠. 해조 시전하는 해지보다 오춘화가 낫다.